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깜빡깜빡을 경험하신 분들이 더러 계시죠. 외출을 하려는데 자동차 키를 어디에다 두었는지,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내가 뭘 꺼내러 왔는지 참으로 답답하고 시간까지 허비하며 때로는 짜증이 나기도 합니다. 나이를 먹어가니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불편함과 스트레스를 감수하고 사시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참으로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저 또한 50대 중반이 되면서 이 깜빡깜빡이 얼마나 심했는지, 통화를 하고 전화기를 어디에다 놓았는지, 나사를 박아야 하는데 아까 사용한 드라이브를 어디에다 두었는지, 제겐 다른 걸 다 떠나 벌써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는 큰 스트레스로 다가왔답니다. 그러다가 59세에 거의 완전히 이 깜빡깜빡을 잡은 정말 멋진 방법. 이건 제가 심상화를 공부하다가 반짝 떠오른 아이디어로 발견한 기발한 방법인데 이 자리를 빌어 아낌없이 알려드릴 거니 꼭 잘 보시고 따라 해보셔서 여러분들도 이 깜빡깜빡을 꼭 잡으시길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3단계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우선 이 한 가지가 꼭 확실히 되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내가 핸드폰이나 지갑, 키뭉치나 펜 등을 손에 들고 있는 물건을 테이블이나 소파 위 어디든지 내려놓을 때는 반드시 눈을 의식적으로 끔뻑하며 물건을 놓아둔 위치의 사진을 찍어 머릿속에 담아둡니다. 요즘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하여 마음에 드는 것들을 아주 쉽고 편하게 사진으로 찍어두는 것처럼 눈으로 찍어 머릿속에 담아두는 겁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이미지는 내가 원하는 걸 찾을 때 아주 쉽게 기억을 떠올려 줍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이고 바쁜데 그 놓는 걸 언제 일일이 보면서 사진을 찍어두냐 하는 생각을 하시게 되겠지만 처음에 신경 써서 눈꺼풀로 찰칵하는 데 걸리는 시간 1초, 좀 숙달이 되시면 0.2초면 충분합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 없이 손에 있는 물건을 아무데나 두게 되는데 이제부터 이 방법으로 손에서 떠나는 물건은 무조건 사진을 찍어둔다는 의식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면 2, 3일 후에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렇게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잠재의식화가 되어 새로운 습관이 되고 그러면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진을 찍는 습관화가 되시면 어디에다 놓아두었는지 모를 지갑을 찾기 위해 몇 분씩 소요될 수 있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면 물론이고, 지갑을 찾아 헤매며 받게 될 스트레스와 수고를 충분히 떨쳐버릴 수 있음을 장담합니다. 제가 그랬으니까요. 이제 앞으로 살아갈 많은 날들을 깜빡깜빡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떨쳐버리고 여유있고 품위 있게 만들기 위해 꼭 하실 거죠. 또 더하여 뇌의 혈류 공급이 원활하면 뇌세포를 파괴하는 호르몬이 줄어서 뇌가 훨씬 복합적이고 빠른 활동을 수행할 수 있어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니 앞에서의 3편 뇌 건강과 6편 건강을 위한 순환편에서 알려드린 좋은 운동법들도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되니 꼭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머릿속에 기억의 사진을 걸어둘 두 개의 고급 액자를 준비하는 겁니다. 저는 휘황찬란하고 화려한 장식이 되어 있는 금빛 액자를 만들어 두었답니다. 제가 해보니 원하는 그림을 붙였다가 사용하고 난 뒤에는 떼버릴 수 있으니 두 개만 있으니 충분합니다만 여러분들께서 해보시고 필요한 만큼 더 준비를 하셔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액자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 말씀드리면, 식탁에서 저녁을 먹다가 케찹이 필요해서 부엌에 왔는데 내가 뭘 가지러 왔는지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네요. 뭐였지? 하고 생각하다가 떠오르지 않으면 참으로 답답하고 그런 나 자신에게 성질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 필요한 케첩 생각이 났을 때 바로 냉장고 문짝에 꽂혀 있는 케첩 이미지를 상상하여 그 이미지를 첫 번째 액자에다 걸어둡니다. 그러면 부엌에 왔을 때 그 첫 번째 액자에 넣어둔 그 그림으로 바로 냉장고에서 케첩을 꺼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액자를 비워버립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일어나는 사소한 것부터 중요한 일까지 그 순간 생각이 났을 때 바로바로 이미지화해서 이 그림을 액자에다가 걸어두는 것이 바로 이 원리입니다. 이렇게 이미지화를 이용하면 기억도 오래가고 거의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액자에 타이틀을 붙여서 만들어 두셔도 좋습니다. 제 경우에는 출근 액자를 만들어서 그 액자에는 출근할 때 필요한 핸드폰, 지갑, 서류 가방, 자동차 키 이렇게 한 액자에 네 가지 그림을 넣어서 만들어 둡니다. 그러면 출근할 때 문 앞에서 이 출근 액자를 떠올려서 내가 필요한 물건들을 빠짐없이 잘 챙겼는지 확인하기가 아주 좋답니다. 말할 나위 없이 여러분들도 나름대로의 필요한 타이틀로 액자를 만들어 두면 활용하기 참 좋겠죠.
자, 어떠세요? 아주 쉽고 간단하고 또 재미도 있어 이제 여러분들께서 조금의 노력만 들이신다면 큰 성과를 얻으시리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꼭 당부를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성과가 5계단 위에 있는데 처음에 노력해서 두세 계단까지 올랐었다가 잘 안되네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꼭 꾸준히 하셔서 5계단을 올라 반드시 성취하시고 즐겁고 여유로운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머리 회전이 둔한 저도 잘 성공하였는데요. <laughs> 자, 다음 세 번째로는 공간 이동 시와 일의 전환이 생길 때 급하게 바로 행동으로 옮기지 마시고 잠깐의 시간 여유를 갖는 겁니다. 거실에서 방으로 들어갈 때, 거실에서 내가 할 일을 다 했는지, 방으로 갈 때 가지고 갈 건 무언지, 또 집에서 밖으로 나갈 때도 내가 바깥에서 일정이 무엇 무엇인데 준비해서 가져갈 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사무실에서 서류 작업을 끝마치고 결재를 받으러 가야 할 때 필요한 서류는 다 챙겼는지, 이렇듯 장소 이동 시점과 일의 전환 시점에서 잠깐의 시간 여유를 두고 생각하고 난 뒤에 행동으로 옮긴다면 버벅거리며 헤매지도 않고 여유있고 품위 있게 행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뿐더러 빼먹은 물건을 다시 가지러 가기 위해 허비가 되는 시간 낭비와 더 조급해진 마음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무슨 소리, 바쁘고 급한데 잠깐의 여유를 둘 시간이 어디 있어 하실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조급한 마음을 자제하며 잠시 멈춘다는 의식으로 이 훈련을 잘 해나가시다 보면 마음의 안정도 가질 수 있을 뿐더러 하루에 1시간 이상의 시간 절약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찰나의 시간들을 잘 활용하시다 보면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듯 습관화가 되다 보니 순간순간의 판단 능력이 좋아져서 어쩜 이렇게 기발한 생각이 아주 짧은 순간에 드나 할 정도로 내 자신이 아주 기특해지는 경험도 자주 하게 되어서 생활에 활력과 재미까지 솔솔하고 예전에 별 생각 없이 마음만 조급하게 살던 때보다 머리 회전이 잘 되어 생활이 얼마나 즐거워졌는지 모릅니다. 더하여 3편의 하드웨어적인 치매 예방과 더불어 소프트웨어적으로 치매 예방에 좋다는 것은 그 말을 나위 없겠죠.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조금의 노력을 들이셔서 큰 효과 보시고 더불어 삶의 여유와 활력을 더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8편에서는 혈액순환에 관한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